내년 경기 침체 확실하고요. 경기 침체가 와야 물가가 잡히는 거예요.
미국이 내년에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고 이제 그 경기 침체도 온다고 하셨는데 그 채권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랑 그리고 지금 일본이 물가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 그리고 또 미국도 기준금리를 이제 인상을 멈출 거고 그 엔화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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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중에 하나만 질문 주신다면, 사람들이 하도 질문이 많아서 하나만.
편하신 걸로 그러면.
다 편해요. 하나 찍어주세요.
그럼 앞에 걸로.
채권 투자. 내년 경기 침체 확실하고요. IMF는 내년 미국 경제 성장률을 1.0%로 봤어요. 이건 경기 침체예요. 미국 경제치고 안 좋아요. 근데 오늘 새벽 4시에 FOMC 결과 발표할 때 Fed가, 중앙은행이 전망을 뭐라고 했어요? 미국 경제가 내년 0.5% 성장한다. 0%대로 떨어진 거예요. 지금 전망치가. 경기 침체 맞아요. 그리고 경기 침체 오니까 금리 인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거 아닙니다. 경기 침체를 오라고 유도한 거예요. 경기 침체가 와야 물가가 잡히는 거예요. 경기 침체가 안 오면 물가 영원히 못 잡는 거예요. 이해가시죠? 그러니까 경기 침체 올까 봐 금리 인상 안 한다? 이건 다른 얘기예요. 경기 침체가 오는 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그때 물가가 다 잡히니까. 물가 다 잡은 다음에 경기 부양적으로 하는 거예요. 통화정책의 순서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들 오해하시더라고요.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왜 하냐? 경기 침체 될까 봐. 그러면 금리 인상 안 했어야죠. 그럼 물가 못 잡잖아요. 아, 그러면 경기 침체 와야죠. 아, 그러면 경기 침체 아니라고요. 일단 물가라고요. 경기 침체를 유인하는 겁니다. 그렇게 보시면 투자 의사결정 관점에서 혜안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.